오늘은 이천십팔 년의 부활주일입니다. 이천여 년 전 오늘 주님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의 죽음이 우리를 위한 죽음이었듯이 그의 부활 역시 우리를 위한 부활이었습니다. 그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우리를 죄의 종에서 벗어나게 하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그의 죽음과 부활은 한 세트입니다. 죽음이 없으면 부활이 있을 수가 없고 또 부활이 없으면 죽음이 죽음으로 끝날 뿐 아무런 의미를 지니지 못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즉 그의 부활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예, 맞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으면 영생의 구원도 없고 우리의 믿음도 헛된 일입니다. 그 이유는 히브리서의 증언처럼 주님의 십자가 죽음은 주님이 피로 드린 제사인데 제사만 드렸다고 모든 게 다 끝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제사를 받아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받지 아니하시면 아무리 제사를 화려하고 거창하게 드렸어도 다 무효입니다. 예를 들어 창세기 사 장에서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지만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기에 그 제사 무효 아닙니까? 십자가의 제사도 마찬가지인데 그 제사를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받아주시는 증표가 곧 부활입니다. 그러하기에 부활은 십자가 사건을 완성하는 최종 결제 도장과 같습니다. 부활로 인해 십자가 사건이 완성되어서 효력을 지니게 되었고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이 되었습니다. 구약의 출애굽 사건은 이러한 십자가 사건을 미리 내다본 모형이었습니다. 구약의 백성들이 출애굽을 통해서 애굽의 종에서 자유하게 되었듯이 신약의 백성들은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죄의 종에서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육체의 종에서 해방되는 그 출애굽을 통해서 죄의 종에서 해방되는 신약의 영적 출애굽, 영적 해방을 미리 암시하셨습니다. 그러하기에 십자가 사건은 구약의 물리적 출애굽을 완성하는 영적 출애굽이자 구약의 모형을 성취하는 진짜입니다. 십자가 사건이 출애굽의 날에 일어난 이유가 바로 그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유월절을 통해 출애굽하게 되었고, 그래서 유월절이 출애굽의 날이라는 건 다 아시죠? 주님은 의도적으로 출애굽을 상징하는 유월절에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그래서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은 주님의 죽음이 유월절 양으로서의 죽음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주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 최후의 만찬을 유월절 식사로 하시면서 그것을 성찬식으로 제정하셨습니다. 여러분, 유월절 만찬은 출애굽을 기념하는 만찬이고 성만찬은 십자가 사건을 기념하는 만찬이죠. 즉 주님은 출애굽의 만찬이 십자가의 만찬이 되게 하셨습니다. 주님이 왜 그렇게 출애굽을 십자가로 바꾸셨는지 그 이유는 분명하죠. 출애굽이 십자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모형과 예고편이 이제 진짜에 의해서 완성되고 대체되기 때문입니다. 진짜가 완성된 이상 이제는 더 이상 모형을 붙들 이유는 없어요. 진짜 본 영화가 이제 상영이 시작됐는데 더 이상 예고편 붙들 이유는 없죠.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출애굽의 유월절을 지키지는 않습니다. 대신 그것을 완성한 십자가 사건을 기념하고 그것에 참여하는 신약의 백성들입니다. 아울러 또 하나 바뀐 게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은 더 이상 구약의 안식일은 지키지 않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안식일 역시 출애굽을 기념하는 날이었습니다. 신명기 오 장의 십 계명은 안식일을 지키라는 제사 계명을 명령하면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십오 절 말씀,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이게 출애굽 사건을 지칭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즉 출애굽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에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이 명령에 따라 구약 백성들은 출애굽을 기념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지켰고, 하나님이 창조를 명하, 창조를 마치시고 쉬신 제칠 일, 즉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켰습니다. 출애굽을 기념하는 것과 제칠 일의 안식을 기념하는 것은 그 정확히 같은 말인데, 그건 나중에 구체적으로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것이고, 여하튼 우리는 그러한 모형에 불과한 출애굽을 더 이상 기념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 대신 우리는 그 모형을 완성한 진짜 출애굽, 영적 출애굽인 십자가 사건을 기념하는 차원에서 안식일을 지킵니다. 자, 그러면 십자가 사건을 기념하려면 무슨 요일을 안식일로 지켜야 되겠습니까? 십자가 사건을 완성하는 날이 부활절인데 그날은 주일입니다. 주님이 금요일에 돌아가셨고 주일에 부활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 사건을 완성하는 부활의 날, 즉 주일을 안식일로 지킵니다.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오늘만 부활주일이 아니고 사실은 매 주일이 부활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우리는 매 주일 예배에 참석하면서 십자가 사건을 완성하는 부활에 참여하는 그 신앙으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왜 그런 줄 아세요? 제사가 없으면 예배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제사 안 드리지 않습니까? 안 드리지만 주님이 십자가의 피의 제사를 드리셨고 그것을 부활로 완성하셨어요. 우리는 그 부활에 참여함으로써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제사에 참여하고, 그래서 우리는 제사가 있는 진짜 피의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걸 뒤집어 말하면 만약 부활의 신앙 없이 예배에 참여한다면 그건 제사의 피가 없는, 그거는 가짜 예배입니다. 아무 능력이 없는 예배가 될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부활을 기념하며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우리는 단지 십자가 사건을 기념만 하는 자들은 아니죠. 성경은 우리가 십자가에서 직접 죽고 부활한 당사자가 된다고 선언합니다. 오늘 본문 오 절 이렇게 선언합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로마서의 저자가 바울인데 바울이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한 게 사실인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죠? 말이 상당히 어려워요. 쉽게 말하면 팔 절 말씀처럼 나 역시 주님과 함께 죽고 함께 부활한다는 의미입니다. 즉 우리는 그의 죽음과 부활을 제삼자의 입장에서만 기념하는 추모객이나 축하객이 아니고, 또 그 사건으로 인한 혜택만 누리는 수혜자도 아니고, 그 사건을 나의 사건으로 만드는 당사자이자 참여자라는 선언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우리에게 엄히 명령합니다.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여러분, 주님이 죄에 대해 죽고 하나님에 대해 부활하셨듯이 우리도 그렇게 하라는 말입니다. 우리 역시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이제 주님을 향한 삶으로 새롭게 부활하라는 의미입니다. 십자가 사건은 나를 죄의 종에서 벗어나게 하는 사건입니다. 그렇다면 진정 십자가 사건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사람이라면 이제는 더 이상 죄의 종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죄를 극복하고 주님을 향해 새롭게 살아갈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십자가 사건의 목적이 나를 죄의 종에서 벗어나게 하는 사건인데, 그럼에도 여전히 죄에 굴복하고 죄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그 십자가 사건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나하고는 상관없는 거잖아요. 십자가 사건의 효력이 지금 나에게는 미치지 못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출애굽 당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달력을 바꾸어서 유월절이 새해 첫날, 즉 일월 일일이 되게 하셨습니다. 출애굽을 통해서 새 출발하라는 의미입니다. 삶의 역사를 이제 새롭게 바꾸어 가라는 의미입니다. 영적 출애굽인 십자가 사건에 참여하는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새롭게 바뀌어야 될 것입니다. 새로운 삶의 역사를 기록해 가야 될 것입니다. 진정한 부활의 예배는 십자가 사건에 대한 묵상과 기념이 아닙니다. 그 사건을 나의 것으로 만들어 갈 때 그것이 진정한 부활의 예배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죄의 종에서 벗어나서 주님을 향한 새로운 삶을 살아감으로써 십자가 사건을 나의 것으로 만들어가고 그 부활의 의미를 내 삶에 적용하고 구현해 갈 수 있는 살아있는 믿음의 소유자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전에 쇼생크 탈출이라는 영화가 아주 히트를 친 적이 있는데 그 영화 가운데 평생 감옥에 갇혀 살던 어느 노인이 갑자기 특별 사면을 받고 자유롭게 되는 장면이 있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자유가 찾아왔는데 그 다음에 이 노인이 어떻게 했는 줄 아세요? 물론 영화 속의 얘기긴 하지만 스스로 목을 매 자살했습니다. 왜냐하면 평생 갇혀 살면서 그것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자기에게 찾아온 자유가 감당하기 힘든 고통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허무한 일이죠. 그토록 갈구하던 자유가 주어졌는데 그 자유를 누리는 대신 그냥 삶을 포기해버렸으니 자기에게 찾아온 자유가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미국의 남북전쟁 이후 링컨 대통령이 노예 해방을 선언했을 때 예상과 달리 상당수의 흑인 노예들이 자유를 찾아서 새로운 삶을 떠나는 대신 그저 이전처럼 계속 노예의 삶을 살기를 원했습니다. 떠나, 떠났다가 다시 노예의 삶으로 되돌아온 사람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노예로 사는 것이 자기 운명이자 팔자라고 스스로 울타리를 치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건 영화 얘기가 아니고 실제입니다. 여러분, 그토록 원하던 자유가 주어졌는데 그럼에도 그것을 스스로 거부하고 계속 노예의 삶을 살아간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지금 제가 이 얘기 왜 하는지 다 짐작들 하시죠. 여러분, 이게 잘못하면 이게 우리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인해 다 죄의 종에서 자유하게 된 사람들입니다. 죄의 노예 상태에서 자유를 얻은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주님을 향해 이제 새로운 자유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여전히 죄의 종에 묶인 삶을 살아간다면 이와 똑같은 사람들이죠. 십자가 사건을 전혀 무의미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바꾸어 말하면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에 대해 새롭게 부활의 삶을 살아갈 때 십자가 사건은 나에게 진정 의미를 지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죄에 대해 죽고 하나님을 향해 새롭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죄를 죄로 깨달아야 됩니다. 죄의 무게와 중압감을 느껴야 됩니다. 아, 일단 문제를 의식해야 해결책을 강구하게 될 것 아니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목회자를 만나서 아주 비웃는 투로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당신은 항상 뭐 죄의 짐을 뭐 지고 있다 뭐 그런 소리 많이 하시는데 죄의 짐의 무게가 어느 정도나 되나요? 저는 전혀 못 느끼겠는데요. 한 십 킬로그램 됩니까? 한 이십, 삼십 킬로그램 됩니까? 목회자가 답변했어요. 죽은 시체에 백 킬로그램 되는 짐을 얹었다 한들 시체가 무게를 느낄 수 있겠습니까? 아니, 죽은 시체니까 당연히 못 느끼죠. 목회자가 답변했습니다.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은 영혼에는 아무리 무거운 무게의 죄를 얹었다 한들 전혀 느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영이 죽은 사람은 죄를 느끼지 못해요. 그 무게와 중압감을 전혀 느끼지 못합니다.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려면, 죄의 종에서 벗어나는 삶을 살아가려면 일단 죄를 죄로 느낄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 단계는 그것과 맞서고 회피하지 않는 일입니다. 어떤 사람은 죄의 중압감을 분명히 느끼긴 느껴요. 그런데 의도적으로 모른 척합니다. 그럼 결과는 마찬가지예요. 그렇잖아요. 아니, 나한테 병이 있는 걸 모르는 사람이나 알면서도 일부러 없는 척 회피하는 사람이나 치료가 안 되긴 마찬가지죠. 결과는 마찬가지죠. 그것과 맞서고 싸워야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단계는 성령을 간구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죄의 종에서 벗어난 사람답게 살아가는 것은 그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돼지가 돼지처럼 사는 건 참 쉬운 일이죠. 그냥, 그냥 살면 돼요. 그러나 돼지가 돼지처럼 살지 않겠다. 그거 쉽겠어요? 개가 개처럼 살지 않겠다. 그게 쉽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모든 인간도 다 죄인인데, 그래, 죄인이 죄인처럼 사는 건 참 쉽겠지만 죄인처럼 살지 않겠다. 그게 쉽겠습니까? 어렵죠.
그래서 필요한 것이 주님의 도우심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너희는 성령을 좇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말하는 육체의 욕심이 죄의 본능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힘입을 때 죄의 본능을 극복하고 죄의 종에서 벗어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성령을 초청하는 가장 쉬우면서도 직접적인 방식은 기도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기도하는 교회였고, 그러했기에 성령의 능력으로 죄의 권세를 극복하고 죄의 종에서 벗어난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교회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십자가 사건을 기념만 하는 자들이 아니라 그것을 나의 것으로 만들어가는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죄의 종에서 벗어난 사람답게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죄를 극복하고 주님을 향해 새로운 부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롭고 신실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은 변화입니다. 그리스도는 부활로서 우리의 존재와 신분과 운명을 완전히 바꾸어 주셨습니다. 맞아요. 부활은 변화입니다. 죽음도 생명으로 바꾸는 변화입니다. 우리는 이 부활 사건에 단순한 기념객이 아니고 참여자이자 당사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역시 다른 이들에게 변화의 계기를 마련해 줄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우연히 티비에서 어느 방송 강의를 본 적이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심리학과 최모 교수의 시간이었는데 그 교수는 프레임, 즉 관점에 대한 강의를 하면서 이러한 실험 결과를 소개했습니다. 레스토랑에서 메뉴를 고르는데 메뉴판에 A 메뉴가 있고 B 메뉴가 있어요. A는 B보다 값이 싸지만 B보다 음식이 좀 형편없습니다. 반대로 B는 A보다는 음식값이 비싼데 그 대신 음식은 훨씬 좋아요. 뭐 당연한 일이겠죠? 이때 사람들은 A와 B 사이에서 고민합니다. 가격을 생각하면 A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또 음식을 생각하면 B가 더 땡기고 가격과 음식 사이의 갈등이죠. 근데 이 레스토랑엔 또 다른 메뉴판이 있는데 그 메뉴판엔 A와 B 외에 C 메뉴가 있어요. 근데 C 메뉴는 B보다도 훨씬 값이 비싼 고급 요리입니다. 자, 이 메뉴판을 보는 사람들은 큰 망설임 없이 B 메뉴를 선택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A, B만 있을 때는 B가 A보다 훨씬 비싸잖아요. 그래서 망설이게 되는데 다른 메뉴판엔 C 메뉴도 있거든요. 그보다 훨씬 더 비싼 C 메뉴가 옆에 붙어 있음으로 인해서 B를 그리 비싸지 않게, 그래도 그것보단 싸니까 선택할 만한 메뉴로 생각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실제 실험 결과가 그렇더래요.
그 교수 강사는 이 실험 결과를 소개하면서 C 메뉴와 같은 사람이 되자고 조언합니다. 즉 C 메뉴와 같은 사람이 됨으로써 B라는 사람을 빛나게 하고 선택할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자는 의미죠. 그러면서 이 교수님은 어느 티비 프로그램의 한 장면을 보여주었어요. 어느 서바이벌 오디션의 한 장면인데 그 프로그램에 출연한 어느 열아홉 살의 남학생이 현란하게 춤을 추는데 그냥 뭐 그러려니 했어요. 근데 춤이 다 끝나고 그 학생이 자기소개를 하는데 모두가 충격을 받았어요. 그 학생은 한빛 맹학교에 다니는 학생으로서 앞을 전혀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이었어요. 그런데도 그 모든 춤 동작을 완벽하게 소화해서 선보인 겁니다. 여러분, 시각장애인은 앞을 전혀 못 보기 때문에 방향을 구분 못해요. 이게 앞인지 뒤인지 구분 못해요. 그런데 그 학생은 춤을 추면서 돌기도 하고 회전도 하고 뛰기도 하고 사방으로 움직였는데 방향 감각을 잃지 않았어요. 끝났을 때 정확하게 정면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그 프로그램의 심사위원이 세 명인데 그중 한 사람이 프로그램이 끝나고 이런 말을 했어요. 앞을 보지 못하는데도 저 정도 춤을 춘다면 우리는 얼마나 더 피나게 연습하고 얼마나 더 수준 있는 동작을 선보여야 될까요? 이 대학 교수는 강의를 마무리하면서 바로 이 시각장애 남학생이 C 메뉴와 같은 사람이라 정의했습니다. 동의하실 겁니다. 분명 그 남학생의 무대는 누군가로 하여금 생각을 바꾸고 보다 진지한 삶을 살아가게 만드는데 도움이 되었을 겁니다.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래야 된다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때 그것은 나 하나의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도 영향을 미쳐서 삶의 관점을 바꾸고 보다 나은 인생을 살아가게 만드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이 결코 당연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만들고 인생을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결코 그게 자유로운 삶이 아니고 부끄러운 삶이라는 것을 깨닫게 만들 것입니다. 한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이 다른 교회를 잠에서 깨어나게 만들고 한 사람의 아름답고 성숙한 신앙이 뭐 이 정도 신앙생활이면 무난하다라고 착각했던 사람들을 일깨우게 될 것입니다. 그 무엇도 아쉬울 것이 없는 큰 교회에 있으면서도 애타게 기도하는 목회자의 모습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으면서도 그리 기도하지 않았던 다른 교회를 일깨우게 될 것이고, 가진 것이 별로 없으면서도 많이 떼어내는 사람의 모습이 많이 가졌으면서도 계속 움켜쥐려고만 했던 사람들을 한없이 부끄럽게 만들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다른 이에게 변화의 계기를 마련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래서 나도 죄의 종에서 벗어나고 다른 사람도 벗어날 수 있도록 계기를 마련해 주는 사람, 이러한 사람이 진정 부활의 의미를 삶에 구현해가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물론 우리에겐 예수님처럼 사망을 생명으로 바꾸어 줄 능력은 없어요. 그러나 그 능력의 도구와 통로는 될 수 있습니다. 그 능력을 소개해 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나은 삶, 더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변화의 계기는 제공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처럼, 그처럼 변화의 디엔에이를 제공하는 사람이 곧 부활에 참여하고 그 의미를 내 삶에 구현해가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칼 막스가 이런 말을 했어요. 지금까지의 철학은 세계를 해석만 해왔다. 그러나 지금부터의 철학은 세계를 변화시켜야 된다. 이 사람이 이 말을 어떤 의미라고 상관없이 저는 이 말을 그리스도인의 입장에서 한번 이렇게 바꿔보고 싶어요. 지금까지 우리는 다른 사람을 해석만 해왔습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우리는 다른 사람을 변화시켜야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성경을 해석만 해왔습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변화의 계기를 마련해 줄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은혜가 받을 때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베풀 때 완성되듯이 부활의 신앙 역시 부활로 인해 생명을 얻을 때 완성되는 것이 아니고 그 생명을 전하고 다른 이들에게도 변화의 계기를 마련해 줄 때 완성되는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변화를 체험한 자로서 변화를 소개하고 다른 이들에게도 변화의 계기를 마련해 줄 수 있는 우리 이루는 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부활이요 생명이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